이 새벽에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귀한 말씀, 신약 에베소서 5장 1절에서 4절 말씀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 모두 성령 충만하셔서 각기 삶의 자리에서 승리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오늘 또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 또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 잃어버린 이것을 찾아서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프랑스의 93세 할아버지가 코로나19에 감염되어서 병원에 이송되었습니다. 그는 24시간 동안 산소 공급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 상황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때 의사 선생님이 할아버지께 50만 프랑의 의료 계산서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러자 할아버지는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의사는 할아버지를 달래면서 계산서 때문에 괴로워하지 말라고 달랬습니다. 그러자 할아버지께서는 저는 지불하게 될 금액을 보고 눈물 흘린 것이 아닙니다. 저는 전부 치료비를 지불할 수 있는 형편이 됩니다. 제가 눈물 흘린 것은 24시간 동안 산소 공급을 받으면서 50만 프랑의 돈을 지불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주신 산소를 93년 동안 마시면서 돈을 지불한 적이 한 번도 하나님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하나님한테 얼마나 많은 빚을 졌는지 아십니까? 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의사 선생님도 그 얘기를 듣고서 고개를 숙이고 같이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현대인들이 같은 시대를 살아가면서 수많은 감사를 잊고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 이 새벽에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하나님을 늘 본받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을 죄인된 우리를 살리려고 이 땅에 그 아들 예수님을 희생제물로 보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이죠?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완악 강팍하게 살았던 우리 살리시려고 그 아들 독생하신 예수님 희생제물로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 보십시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렇습니다. 성경에 예수님을 본받아라 그런 말씀도 있지만은 오늘 본문에 보면 성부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2절 보실까요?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그렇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을 우리를 위하여 대속제물로 보내신 그 하나님의 사랑도 본받고, 성자 예수님께서 우리 살리시려고 독생하신 성자 예수님이 희생제물 대신 그 희생, 사랑과 희생을 나와 여러분이 본받는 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구원받은 성도가 오늘도 회복해야 할 것이 바로 감사하는 말입니다. 에베소서 5장 3절 보십시다. 음행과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음행하는 옛사람, 음행을 말하는 옛사람이 아니죠. 더러운 것을 말하는 옛사람이 아니죠. 우리 탐욕을 부려 하나님 영광, 교회 망신시키는 그런 존재가 아니죠. 4절 보십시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여러분, 어떤 분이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나는 감사할 것이 없어요. 빚도 많고 저희 부부는 엉망이고 저희 자녀들은 교육이 환경이 엉망이고요. 이 세상이 너무 정말로 무자비하고 너무 이 세상이 비참합니다. 자꾸 목사님 뭘 내게 감사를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런 분 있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기억해 보십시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 용서함 받은 것 생각하며 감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죄값은 사망입니다. 나의 죄, 여러분의 죄 청산하시고자 하나님의 품 안에 계신 독생하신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양손 양발에 못 박히고 머리 저주관 쓰시고 장이 옆구리 찔러 물과 피 다 쏟으시고 내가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 나 예수 믿으면 죄 용서함을 선물로 허락해 주셨으니, 93살 잡수신 프랑스의 그 할아버지가 코로나 때문에 하루 24시간 병원에 입원하여 산소 공급 받았는데 프랑스 돈으로 50만 프랑의 계산서가 나왔다고 하는데, 우리 93년 동안, 우리 50년 동안, 40년 동안 하나님께 한 푼도 산소 공급받은 것 내놓지 않고 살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감당할 수 없는 죄, 하나님의 은혜로 용서받은 것, 그거 끄집어내서 감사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 그거 끄집어내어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통하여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들이 천국 생명책에 남해우, 홍길동 이름 기록된 것 기억해 보셨습니까? 그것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예수님을 통하여 장차 찬란한 썩지 아니할 신령한 몸의 부활, 영원한 천국 영생 선물로 받은 것 돈 주고 샀습니까? 아니지요. 그것 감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기회 주신 것 감사하기 바랍니다. 중환자실 계시면은 선한 영향력 끼칠 수 없어요. 요양병원, 요양원에서 타인에 의하여 대소변 받아내는 그런 상태에 있으면 선한 영향력 끼칠 수가 없어요. 그래도 두 발로 걸어다니고 말할 수 있을 때 우리가 감사하는 말 하면서 우리 주변에 선한 영향력 끼치는 또 하루가 된 것 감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햇빛 주신 것 감사해 보십시다. 오늘 공기 주신 것 감사해 보십시다. 오늘 바람 주신 것 감사해 보십시다. 오늘 가정 있는 사람 가정 있는 것 감사해 보십시다. 자녀 있는 분들, 보라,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라고 하셨지요. 기업 상급 주신 거 감사해 보십시다. 우리 한국 산 거 감사해 보십시다. 우리 한국의 비자로 몇몇 나라 외에는 정말로 좋은 비자입니다. 미국 비자처럼 수준 높은 나라입니다. 특정한 국가 외에는 다 갈 수 있는 비자입니다. 외국 사람들이 우리 한국 와서 살고 싶은 것이 얼마나 큰 인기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 산 것 감사해 보셨습니까? 의료보험 시스템 잘 되어 있지요. 나라에서 여러분 노령연금 주는 나라. 여러분, 미국 같은 데는요 어림도 없어요. 미국은요 아픈 사람들요 알면서도 병원 못 가요. 여러분, 얼마나 좋은 나라 살고 있는지. 밤늦게까지 길을 걸어도 테러 없고요. 밤늦게까지 길을 걸어도요 성폭행 없고요. 밤늦게까지 놀아도요 잡아가지 않는 나라. 여러분, 유럽 가보십시오. 저녁 7시 되면 문 다 닫습니다. 술집이건 여러분 음료수 판 곳도 없습니다. 우리처럼 24시간 편의점도 없습니다. 술 먹는 곳 딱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좋은 나라인지요. 감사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잊어버렸던 그것 찾아 감사해 보십시다. 스펄전 목사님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여러분, 달빛 보고 감사하면 햇빛 보고 햇빛을 주시고, 햇빛을 보고 감사하면 그 찬란한 빛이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적은 것 적은 것 적은 것 감사하면요 큰 것 주실 줄로 믿습니다. 테살로니카전서 5장 18절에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잃어버린 감사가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어제 하나님의 말씀 새벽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말씀을 넣을까 안 넣을까 하다가 기록해 봤습니다. 혹시 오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불평하는 사람은 사탄 마귀에게 붙잡힌 사람이요. 불평 원망하는 그곳이 지옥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성령께서 같이 하는 사람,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주님의 은혜를 느끼는 사람, 그것이 지금 천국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못하리니 천국이 너희 안에 있느니라. 또한 팔복 가운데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너희의 것이라, 저희의 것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불평 원망한 것은 현재 지옥입니다. 감사하는 그 사람은 현재 천국을 완벽하지 않지만 천국을 경험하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잃어버린 그것 감사 찾으셔서 오늘 하루 감사를 100번 정도 하고 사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벽 일어날 수 있도록 도우셔서 감사합니다. 찬송 부르며 하나님의 말씀 듣고 기도하고 하루 출발하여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살아서 감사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감사합니다. 가정 주셔서 감사합니다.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각기 조그맣든 크든 사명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감사가 넘치는 감사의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